엠에스가 십이월 십일 날 어, 주총하잖아요. 어, 비트코인 투자할까 말까. 그럼 엠에스에서 투자하면 이게 엠에스가 매수하는 금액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엠에스가 매수하겠다고 하면 상징적이잖아요. 이거는 정말 대대적으로 전 세계에 비트코인 광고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미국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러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엠에스 주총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한다, 이게 발표가 나면 그냥 십이만까지는 갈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성정길입니다. 아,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서 네, 밤 늦은 시간인데 어, 라이브를 켰습니다. 네, 지금 시각은 십일월 마지막 날이죠. 십일월 삼십일이 이제 막 됐습니다. 어, 밤 열두 시 일 분, 영 시 일 분입니다. 어, 제가 이때부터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거든요. 어, 오늘 좀 추세가 심상치 않아서 사실 이때부터 좀 심상치 않았어요. 네, 다들 아시겠지만 조정이 나올 때, 아, 물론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지긴 하는데 한 구만 오천? 네, 요 정도까지만 올라갔다가 빠지는, 저는 사실 요런 그림을 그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더 많이 올라오면서 이게 뭐지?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요때가 어저께 아침쯤이었던 것 같은데, 어, 이때 사실 좀, 좀 많이 놀랬었고, 그래도, 아, 그래도 좀 조정이 좀 나오긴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네, 제가 생각했던 방향은 뭐 다 틀렸습니다. 뭐 완전 틀렸어요. 지금 이 점도 되게 높이 올라왔거든요. 네, 보통 이렇게 조정 중에는, 조정이라면, 네, 이렇게 많이 튀어 오르지도 않거든요. 일단 <laughs> 이렇게 내려온 거를 다 돌렸잖아요. 네, 어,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V자 반등 같은 느낌으로 다 돌렸거든요. 그래도 만약에 조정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빠지게 될 텐데, 일단 여기서 좀 조정이 끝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, 그래도, 어, 한 번 더 조정받을 가능성을 솔직히 더 높게 봤거든요. 그런데, 어, 여기서 안 빠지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구만 오천. 사실 제가 그렸던 시나리오는 이렇게 구만 천까지, 구만 달러대까지, 구십 케이까지 빠졌었잖아요. 그다음에 구십오 케이까지 반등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빠져서 한 팔십구 아니면 팔십팔? 뭐 요 정도까지 빠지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는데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. 네, 아, 진짜 놀랍습니다. 네, 비트코인, 아, 진짜 짱인 것 같지 않으세요? 네, <laughs> 여러분 대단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?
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조정도 없이 바로 간다고? 저는 솔직히 좀 되게 놀랍습니다. 그동안 비트코인 상승할 때도 많이 지켜봤는데 와, 진짜 내년에 대체 어디까지 갈까요? 어, 좀 역대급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까지의 움직임으로 어, 비트코인 흐름을 어, 보고 있었는데 사실 작년에도 좀 이상했거든요. 작년 이십삼 년에 어, 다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때 보시면 음, 시월 달입니다. 고래돈 공부가 한 이쯤에 시작했거든요. 지금 생각하면 너무 좋은 가격대였죠. 이때 한 삼천만 원 정도였는데 이때 같이 시작하시면서 투자하셨던 분들이 이땐 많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뭐 삼천만 원 투자했으면 <laughs> 일억 넘게 벌었죠. 네. 지금 일억 삼천오백이니까. 그때는 사실 비트코인 한 개 사는 것도 쉬운 일이었는데 아무튼 이때도 보시면 갑자기 급등하잖아요. 이게 엄청난 급등이었거든요. 작년, 어, 지금하고 시기가 비슷해요. 작년 시월 달인데 요때 보면, 어, 요때 정말 이렇게 삐죽하고 솟았거든요. 한 삼십 퍼센트가 갑자기 올랐어요. 지금하고 비슷하죠. 그러면 보통은 조정을 받아야 되잖아요. 조정을 안 받고 그냥 이렇게 계속 올리더라고요. 조정이라고 해봤자 뭐 요 정도? 요걸 조정이라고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, 어, 몇 퍼센트 떨어졌나 보겠습니다. 지금하고 비슷하죠. 구 퍼센트. 우리 이번에 한 팔 퍼센트 빠졌잖아요. 한 칠 퍼센트. 그러니까 요 정도 거의 안 빠진 거죠. 그 다음에 쭉 올라갔어요. 일월 초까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리고 삼십구 퍼센트, 사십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또 올랐거든요. 이때 느낌이 요즘에 좀 많이 납니다. 어, 물론 중간중간 작은 조정은 있었죠. 아주 작은 조정, 뭐 요런 거. 정말 가볍게 내리는 정도만 있고 계속 올랐거든요. 요때랑 느낌이 상당히 비슷해요. 어, 진짜 불리시한 그림인데 이대로 가면 십만 불 저항은 쉽게 깰 것 같고 한 십이만 불까지는 뭐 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때는 이러고도 한 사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. 요때부터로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팔십오 퍼센트 거의 두 배 될 때까지 한 번에 쭉 올렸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 대선 직전에 육십육 케이였단 말이에요. 여기에다가 뭐 두 배까지는 안 되니까 일 점 팔오 곱하면은 대략 한 십이만 불 정도 되거든요. 십이만 달러까지는 뭐 큰 저항 없이 오를 수도 있겠는데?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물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어, 요즘에 상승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 거는 네, 사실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요거 넘는 거를 좀 주시하고 있었는데, 어, 이거 넘자마자 아, 조정 끝났구나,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요, 요 점을 다시 넘기는 거 보고서 어, 이거 조정 끝났을 수도 있겠는데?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전 이대로라면 <laughs> 잘하면 네, 십일월 마지막 날이잖아요. 십일월 삼십일, 십일월의 마지막 날인데 오늘 만약에 십만 달러 돌파하면 우리 구독자들이 또 맞추는 거거든요. 와, 이게 말이 되나 싶은데 지금 분위기는 십만 달러 갈 분위기예요. <gasps> 구만 팔천 달러 이거 넘겼고, 와, 진짜 대박인데요. 대박이지 않습니까, 진짜? 어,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. 이 밤중에, 어, 다들 뭔 일인가 하고 들어와 보신 것 같은데, 어, 추세가 뭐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네 시간 봉이고요. 오 분봉 한번 볼게요. 오 분봉. 미쳤죠? 네. 오 분봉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막 오르고 있습니다. 그냥 미쳤다는 말이, 어, 딱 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전 요, 요걸 다시 넘기는 순간, 어, 조정 끝일 수 있겠다, 그렇게 좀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조정이 끝났을 가능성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조정이 끝났다는 얘기는 네, 십만 달러 뚫으러 갈 것 같다는 뜻이거든요. 어, 글쎄요. 네, 저는 제 눈엔 그렇게 보여요. 지금 추세가 엄청나거든요. 바닥을 어떻게 이렇게 딱 찍자마자 이렇게 쭉 가지? 와, 구만 달러도 지켜냈어요. 앞자리 팔자도 안 봤어요. 저는 인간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팔자는 보겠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비트코인을 너무 무시했나 봅니다. <laughs> 저 비트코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, 이렇게 대단한 줄 미처 몰랐어요. 아, 정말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마어마해요. 네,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한번 볼까요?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, 어, 좀 올라가고 있네요. 네, 사백 달러 넘었네요. 네, 이건 좀 지연이 있습니다. 십오 분 정도 지연이 있을 거예요. 미국 주식은 다 그렇더라고요. 어, 저는 일단 요 고점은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, 어, 당연히 언제가 됐든 넘을 거라고 생각해요. 피레침 쌌지만, 어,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저는 뭐 앞으로도 대단한 퍼포먼스를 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렇다고 지금 매수하는 건 저는 못하겠어요. 와, 웅달님 요즘에 매일 라이브 하시는데 웅달님은 지금도 계속 사고 계시더라고요. 아, 진짜 상남자입니다. 저는 사실 트레이딩 하던 본능이 있어서 그런지 비싸다는 생각이 들면 매수는 잘 못하거든요. 지금도 계속 사고 계시더라고요. 한 팔백 달러에서 천 달러 정도, 요 정도 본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일단 한 육백, 칠백? 뭐, 요, 요 정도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내년 중에 어, 매도를 할 생각이고, 저는 이, 이 정도는 내년에 일, 사분기 이내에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, 어, 한 삼월 전까지는 요 정도 가격대는 충분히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반 정도는, 어, 분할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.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. 비트코인은 네, 언제 매도할지는, 어, 잘 모르겠어요. 네, 제 방송 꾸준히 보시면 뭐 이야기하지 않을까요? 근데 지금 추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이러다가 구만 구천 넘고 십만 달러 오늘 찍는 거 아닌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추세가 너무 좋아요. 미쳤죠? 오 분봉인데 <laughs> 음봉 요때 한 번 나타나고 뭐 진짜 계속 오르고 있는, 네, 그런 형국입니다. 짱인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뭐 제가 하락 관점 얘기하니까 숏 쳤다고 하시는 분인데 저 숏 안 칩니다. <laughs> 네. 숏, 숏, 숏 친 거 아니에요. 네. 하락하길 바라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좀 식혀주고 가면 더 많이 가니까 그래서 좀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바로 가네요. 어, 좀 잠재 대기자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수 대기자라고 할까요? 밑에서 못 샀던 분들이, 어, 좀 떨어지면 사야지 생각했던 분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꽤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, 여기서 매수 세력이 되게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꽤 많은 상승이 있었고, 제가 좀 하나 아쉬운 거는, 아, 이거 왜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한 시간 봉으로 더블 상다가 이렇게 좀 명쾌하게 나왔었거든요. 이 시그널을 놓친 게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워요. 어, 이거 좀 확인을 잘 했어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잘 들어갔다면 뭐 그렇다고 지금까지 계속 들고 있을 것 같진 않고 한 요쯤에서 익절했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요거 놓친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. 뭐 기회는 앞으로도 더 많으니까. 아무튼 지금은 분위기 되게 좋고, 음, 다시 팔자로 갈 것 같냐? 저는 그럴 가능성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보고 있어요. 일단 저는 상방으로 가서 십만 달러랑, 어, 팔만 구천 달러랑 뭐가 더 먼저 올 것 같냐 하면은 저는 이게 먼저 올 것 같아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 빠르면 오늘, 어, 늦어도 십이월 초에는 십만 달러에 도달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저께 제가, 어, 조금 말씀드리긴 했는데, 어, 엠에스가 십이월 십일 날, 어, 주총 하잖아요. 어, 비트코인 투자할까 말까. 저는 뭐 되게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찬성 될 것 같거든요. 비트코인에 투자하자. 그럼 엠에스에서 투자하면 이게 엠에스가 매수하는 금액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제 생각에. 엠에스가 매수하겠다고 하면 상징적이잖아요. 빌 게이츠. 우리 빌 게이츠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. 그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을 매수한다. 이거는 정말 대대적으로 전 세계에 비트코인 광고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어, 엠에스도 사? 그럼 뭐 이거 비트코인 사기 아니었어? 이런 사람들이 많이 사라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비트코인 얘기를 하면 지금도 비트코인 그거 사기 아니야? 도박 아니야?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되게 많아요. 네, 진짜 많거든요, 아직도. 근데 그런 사람들이, 어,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. 어, 그래? 그런 거였어? 엠에스도 <laughs> 투자하는 그런 거였어? 라고 되면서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많이 바뀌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나라는 몰라도 우리나라는 솔직히 뭐 기업 다 해도 뭐 돈 얼마 안 되잖아요. 뭐 계속 오르고 있네요. 장난 아닌데요.
미국 기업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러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기폭제가 되는 게 엠에스 주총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한다, 이게 발표가 나면 그냥 십이만까지는 갈 것 같아요. 십이월 십일 날 발표가 나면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천이십삼 년의 그 차트가, 이때 이 차트가 다시 좀 재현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한 일월쯤에 한 십이만, 십삼만 좀 올라갔네요. 십만에서 십이만 봤었는데 요쯤에서 시켜줄 때까지 큰 조정 없이 갈 수도 있겠다. 이게 제 메인 관점으로 바뀌었어요. 네, 이제 점점 올라가고 있네요. <laughs> 너무, 너무 bullish하니까 차트 모양이 너무, 너무 bullish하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미쳤네. 어떻게 이런 차트가 만들어지죠? <laughs> 그냥 놀랍습니다. 어, 지금 얼마큼 올랐나 볼까요? 육만 육천부터 시작해서 와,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구나. 지금 최근에 한 달 동안 제일 많이 오른 자산이 비트코인 아닌가요? 더 많이 오른 거 있나요? 아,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빼고. 네, 그건 비트코인 친구니까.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빼고 이렇게 많이 오른 자산이 있습니까? 없죠. 네, 지금 제가 방송 켰을 때 그때가 구만 칠천구백 막 이랬었거든요. 지금 구만 팔천사백까지 올라갔네요. 순식간에 또 오백 달러 올렸어요. 이렇게 세 번만 하면 십만입니다. 오백 달러씩 세 번만 <laughs> 올라가면 돼요. 오십만 원씩 세 번. 아, 놀라운데요. 네, 요즘에 환율이 높으니까 칠십만 원씩 세 번이네요. 어, 또 역프가 꼈네요. 어, 급등하면 계속, 어, 마이너스 프리미엄인데 아무튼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해외 시세를 업비트가 못 쫓아가고 있죠. 네, 그러면서 지금 역프가 계속 끼고 있어요. 어, 저는 조정이 좀 세게 나오면, 어, 업비트 프리미엄도 좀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한국이 주도하는 그런 시장이 아닙니다. 어, 지금은 코인베이스에서 버거 형들이 주도하는 시장이에요. 구만 구천은 일단 갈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어, 예측은 되게 위험하지만, 어, 구만 구천까지는 일단 갈 것 같고 십만 달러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십만 달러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이러다 진짜 십일월 마지막 날, 지금 십일월 삼십일이잖아요. 십일월 마지막 날 십만 달러를 지금 찍는 그런 기적이, 어, 발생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월봉 한번 볼까요? 월봉. 아, 월봉 너무 아름다운데 <laughs> 이거 뭐죠? 다른 월은 보이지도 않죠. 네, 지금 장난 아니에요. 와, 이게 역대 사상, 비트코인 역사상 가장 큰 장대 양봉이거든요. 네, 이게 비트코인 역사를 다 나타내는 건데 로그 스케일로 봐도 <laughs> 이런 건 없어요. 로그 스케일로도 이렇게 크거든요. 로그 스케일 끄면 뭐 당연히 압도적이고, 이천이십일 년 요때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. 뭐 요 정도 크기면 이거 뭐 한 진짜 역대급인 요때를 한 세네 달 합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그 역대급 불장에 세 달치를 다 한 달에 다 올렸습니다. 놀랍지 않습니까? 이 차트 보니까 더 놀라운 것 같은데 장난 아니네요, 진짜. 어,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잊을 수 있을까요? 네, 이게 세상에 회자되는 그런 때이지 않을까요? 네, 트럼프 당선으로 어마어마하게 올랐다. 이게 앞으로 역사적인 때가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십오 분 봉으로 봐도 지금 엄청 올랐죠. 네. 지금 조정 요만큼 나오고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오르고 있는, 네, 그런 추세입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비트코인의 질주가 계속되고 있죠. 네. 구만 구천 달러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어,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너무 놀랍습니다. 기분도 너무 좋아요.
Never sell your Bitcoin.